안세영 아버지 정체 알고 보니 잘못 건드린 방수현 김택규 벌벌 떨어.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서 금메달을 딴 안세영이 대한배드민턴협회에 대한 불만을 제기한 이후 파장이 커지는 가운데 전 배드민턴 국가대표 방수현 엠비씨 해설위원이 안세영의 기자회견 발언에 관한 생각을 밝혔다. 방 해설위원은 칠일 와이티엔 위 라디오 프로그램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에서 전화 인터뷰를 통해 안세영의 작심 발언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전했다. 방 해설위원은 천구백구십육 년 애틀랜타 올림픽에서 한국 선수로는 처음으로 배드민턴 단식 금메달을 획득했다. 안세영의 이번 대회 금메달은 방 해설위원 이후 이십팔 년 만이다. 방 해설위원은 안세영의 부상과 관련해 아시안게임이 이천이십이 년에 열렸어야 하는데 한 해 미뤄져서 지난해 열렸는데 그때 안세영 선수가 부상을 당했다. 선수로서는 일 년도 안 남은 올림픽을 준비해야 하는데 부담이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은 한다. 면서도 본인의 부상에 대해 협회에서 대처를 잘못했다. 대표팀에서 그랬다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서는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 고 했다. 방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면 모든 선수가 부상을 가지고 큰 대회를 나갈 수밖에 없다. 며 올림픽이라는 무대 아니면 그 외에 랭킹 포인트를 따야 하기 때문에 부상은 다 가지고 간다. 나도 허리 요추 분리증이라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수술하고 회복하고 경기에 나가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훈련으로 그걸 만회하면서 시합에 다 나가곤 한다. 고도했다. 진행자가 안세영이 기자회견에서 어떤 말을 하고 싶었다고 생각하는지 묻자 방 해설위원은 금메달리스트로서의 인터뷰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하는 건데 본인이 힘들고 훈련하는 것에 대한 모든 것이 힘들고 불만이 있었더라도 본인이 혼자 금메달을 일궈낸 건 아니잖나, 라며 이렇게 금메달을 땄을 때는 그 주위에 안세영 선수를 위해 감독, 코치들도 대표팀에 들어가서 같이 훈련한 거고 그 밑에 후보 선수들이 또 훈련 파트너를 해준 것, 이라며 발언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냈다. 그러면서 협회도 사실 시스템 문제가 있는 게 사실이면 개선하면 되는 거다. 그런데 협회가 선수들에게 좋게 해준 부분도 있고 감사한 건 감사한 거니까 안세영 선수가 인터뷰할 때 감사 인사를 해주면 좋았을 것 같다. 면서 안세영 선수가 여자 단식에서 이십팔 년 만에 나온 금메달에 대해 충분히 누릴 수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관련 기사가 나오는 거 보고 너무 안타깝다. 고 말했다.
앞서 안세영은 지난 오일 결승전 승리 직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협회는 모든 것을 다 맡고 그러면서 자유라는 이름으로 방임한다 며 협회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쏟아냈다. 안세영은 제 부상은 생각보다 심각했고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대표팀한테 조금 많이 실망했었다 면서 이 순간을 끝으로 대표팀이랑은 조금 계속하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고 말했다. 또 제가 부상을 겪는 상황에서 대표팀에 대해 너무 크게 실망했다 며 처음에 오진이 났던 순간부터 계속 참으면서 경기했는데 작년 말 다시 검진해보니 많이 안 좋더라. 꿋꿋이 참고 트레이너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이어 우리 배드민턴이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은데 금메달이 한 개밖에 안 나왔다는 것을 돌아봐야 할 시점이지 않나 싶다 고 말했다. 이후 안세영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은퇴라는 표현으로 곡해하지 말아달라 면서 은퇴에는 선을 그었다. 한편 칠 일 조기 귀국한 김택규 대한배드민턴협회 회장은 나와 선수 안세영, 협회와 선수는 갈등이 없었다 며 안세영은 제대로 선수 생활을 했다. 부상 오진에 대한 부분만 파악해서 보도자료로 배포하겠다 고 밝혔다. 이. 레전드 방수현 위원, 협회가 안세영 얼마나 특별 케어했는지 밝혀질 것. 최근 대한배드민턴 협회와 안세영의 진실공방이 오가는 가운데 배드민턴 레전드 방수현 엠비씨 해설위원이 또 다시 안세영에게 일침을 가했다. 방 위원은 지난 구일 일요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배드민턴 협회가 얼마나 안세영을 특별 케어했는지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다. 방 위원은 나는 협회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전제를 하며 말을 시작했다. 방 위원은 국가대표로 뛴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다. 부상이 없는 선수가 없다. 그런데 이번 대회 대한민국 국가대표 모든 선수 중 유일하게 안세영만 개인 트레이너가 있다. 배드민턴 협회에서는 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방 의원은 대표팀 선수로 뛴다는 것은 엄청나게 힘든 일이다. 안세영만 힘든 것이 아니다. 대표팀에 누가 등 떠밀어서 들어간 것은 아니지 않는가 라고 일침을 가했다. 방 의원이 안세영 선수에게 일침을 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칠 일에도 방 의원은 와이티엔 라디오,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과의 인터뷰에서 안세영이 자신의 부상에 협회가 안일하게 대처해 실망했다고 발언한 것과 관련해 발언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 방 위원은 올림픽 출전 선수라면 종목 여하를 막론하고 모든 선수가 부상을 가지고 이런 큰 대회에 나갈 수밖에 없다며 말문을 열었다. 그러면서 아시안게임이 이천이십삼 년에 열리면서 일 년도 안 남은 올림픽 준비가 많이 부담됐을 거라고는 저도 생각하지만 본인의 부상에 대해 협회에서 대처를 잘못했다고 발언한 건 조금 안타깝다 고 말했다. 방 의원은 협회의 시스템이 변화가 필요한 것은 맞다. 하지만 안 선수 본인이 혼자 금메달을 일궈낸 건 아니지 않나 라고 지적하며 금메달을 딴 건 안 선수를 위해서 감독, 코치들도 대표팀에 들어가서 같이 훈련한 거고 그 밑에 후보 선수들이 그만큼 파트너를 해준 거다. 협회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게 사실이면 개선하면 된다. 안 선수가 함께 열심히 해줬던 분들의 공에 대해 먼저 감사하다고 해주고 금메달리스트로서의 모든 것들을 다 즐긴 뒤에 마음에 품고 있던 걸 잘 정리가 된 상황에서 협회하고 얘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방 위원은 배드민턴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며 저는 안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협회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한다. 안 선수가 금메달을 딴 지금 이 상황에서 협회에 아쉬워서 본인이 은퇴는 아니지만 같이 갈 수 없겠다고 공식적인 데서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을 따자마자 기쁜 와중에 이렇게 말했다는 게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약간 실망스럽다 고 솔직한 의견을 전했다. 삼. 절차 건너뛰더니 배드민턴협회 안세영 폭로 진상조사 중단. 배드민턴 여자 단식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이십이 위 작심 발언을 놓고 진상조사에 착수했던 대한배드민턴협회의 활동이 문화체육관광부, 문체부 위 시정명령에 따라 중단됐다. 문체부는 최근 배드민턴협회에 자체 진상조사위원회 활동을 중단하라는 취지의 시정명령을 보냈다. 배드민턴협회는 안세영이 협회의 선수 관리, 훈련 시스템과 관련해 문제를 폭로하자 외부 위원을 포함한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 활동하기 시작했다. 지난 십육 일 열린 일 차 회의에는 파리올림픽에서 선수단을 지휘한 김학균 감독, 성지현 코치가 참석해 위원들의 질문을 받았다. 협회 관계자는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조사위 해체나 종료는 아니고 일단 멈춘 것은 사실이라며 문체부가 협조를 구할 경우 진상조사위 위원들이 활용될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 배드민턴협회는 당초 협회의 장은 내용이 경미하거나 긴급하다고 인정할 때 이를 집행하고 차기 이사회에 이를 보고해 승인받아야 한다는 예외조항을 근거로 진상조사위를 꾸렸다. 하지만 문체부는 진상조사위 구성은 경미한 사항에 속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협회 진상조사위 구성 과정에 절차상 위반이 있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또 협회 정관에 각종 위원회를 설치 운영할 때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도록 명시돼 있다. 배드민턴협회가 이런 절차를 건너뛰고 진상조사위를 꾸렸다고 지적했다. 문체부가 배드민턴협회 자체 조사에 제동을 걸면서 향후 조사는 문체부 조사단과 대한체육회 조사위원회를 중심으로 이뤄질 전망이다. 안세영 또한 배드민턴협회의 진상조사위원회 출석 요구는 받아들이지 않고 장미란 문체부 이 차관과 면담을 가진 바 있다.